애 낳는 것도 의무처럼 해라. 전혀 비교할 수가 없는 게 출산 안 했다고 처벌받는 경우가 있어요? 군대는 안 가면 무조건 처벌이에요. 의무로 해야 되는 것과 내가 선택해서 그 선택에 따른 책임을 내가 따르는 것과는 어마어마한 갭이 있는 거기 때문에 비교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고, 출산 후에 몸이 망가진다고 하는데 그런 표현도 사실은 같은 가족이나 혹은 아이에게 폭력이라고 봐요. 그러니까 몸이 망가지는 게 아니라 아이를 낳기에 적합하게 변화되는 거예요.
여자들이 군대 갈 수 없다면 그렇다면 출산을 남자들의 군 복무처럼 의무화해야 된다라는 말도 있습니다. <laughs> 이거 웃기지 않아요?
남성들이 여성들도 똑같은 저 의무를 이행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여성분들이 우리는 애 낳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남자들이 다시 아 그러면 애 낳는 것도 의무처럼 해라 라고 다시 이제 논리적인 반박을 하는 과정이 나온 거지, 정말로 남성들이 여성들을 무슨 21살 되면 다들 아이를 낳거나 아니면 아이 안 낳으면 다 군대를 끌고 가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라는 게, 여성들을 무슨 21살 되면 다들 아이를 낳거나 아니면 아이 안 낳으면 다 군대를 끌고 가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라는.